공룡 대발이 인물동화. 나는 누구? 대발아, 맞춰봐요. 나는 태어나기 전에 아빠가 돌아가셨고 어린 시절부터 외할머니와 살았어요. 늘 혼자 지냈던 나는 누구일까요?
저런, 혼자서 많이 외로웠겠네요. 그런데 누구인지는 모르겠어요. 미안해요.
보송아, 맞춰봐요. 나는 농장일만 시키는 어머니와 자주 다투었어요. 농부 말고 다른 꿈을 꾸었던 나는 누구일까요?
엄마와 다툴 정도였던 다른 꿈은 무엇이었을까?
누군지 알겠어?
어, 엄마와 자주 다투어서 많이 속상했겠어요. 하지만 누구인지는 모르겠어요. 미안해요.
말랑아, 맞춰봐요. 나는 모든 물체가 서로 잡아당긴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과학자였던 나는 누구일까요? 우와, 무언가를 연구하고 알아내는 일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그래도 누구인지는 모르겠어요. 미안해요. 초록아, 맞춰봐요. 나는 스스로를 넓은 바닷가에서 조개 껍데기를 줍는 소년이라고 생각했어요. 진리의 바다에 끊임없이 다가갔던 나는 누구일까요?
어! 진리의 바다라는 말이 너무 근사해요. 아쉽지만 누구인지는 모르겠어요. 정말 미안해요.
자! <laughs> 우와!
우와!
나는 뉴턴이라고 해요. 자연이라는 진리의 바다를 탐험한 과학자이죠. 우리 친구들도 반짝이는 진리를 찾길 바라요.
우와! <laughs> 나도 오늘부터 진리를 찾으러 출발!
개념 알송. 과학자 뉴턴.
뉴턴은 누구인가요?
영국의 과학자로 모든 물체는 서로 끌어당긴다고 주장했어요. 뉴턴의 세 가지 법칙. 관성의 법칙. 다른 힘이 주어지지 않으면 모든 물체는 지금의 상태를 그대로 계속하려고 해요. 힘과 가속도의 법칙. 점점 빨라지는 속도를 가속도라고 하는데, 가속도는 힘이 크고 질량이 작을수록 빨라져요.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 물체가 다른 물체에 힘을 주면 힘을 준 물체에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이 주어져요.